사실 말이야, 다들 이런 적 있지? 나이 들면 고기 먹어야 근육 안 빠진다는 말 듣고 소화도 잘 안 되는데 억지로 등심 굽고 닭가슴살 씹어넘기는 거. 먹고 나면 속은 더부룩해서 트림만 계속 나고 화장실 가기는 힘들어지는데 정작 거울 보면 다리 근육은 여전히 젓가락처럼 가늘어지고 기운은 하나도 없단 말이지. 그럴 때 넌 뭐라고 생각해? 아, 내가 고기를 덜 먹었나? 더 비싼 걸 먹어야 하나? 하고 내일은 또 곰탕에 수육까지 챙겨 먹지. 단백질이 최고라는데 왜 난 몸이 더 무거울까? 하면서 말이야. 솔직히 말할게. 네가 지금 억지로 밀어넣는 그 비싼 고기가 사실은 근육이 아니라 독이 되고 있었다면 믿겠어? 오늘 내가 네가 평생 믿어온 단백질 다다익선 신화를 완전히 박살내고 왜 시니어에게 고기 양보다 흡수율이 100배 더 중요한지 그 소름 돋는 진실을 알려줄게. 내 이름은 백세야. 난 시니어들의 근육을 갉아먹는 잘못된 단백질 섭취와 아미노산 흡수율에 대해서 진짜 미친 듯이 고민하거든. 만약 네가 고기를 챙겨 먹는데도 허벅지는 자꾸 가늘어지고 먹고 나면 속만 가스차고 피곤해서 미치겠다면 구독 버튼 누르고 이 영상 끝까지 봐. 좋아요도 미리 눌러줘. 오늘 이 영상이 네 장 속에 썩어가는 단백질을 진짜 근육으로 바꿔줄 마지막 터닝 포인트가 될 테니까. 자, 봐봐. 이제부터 진짜 충격적인 이야기 시작한다. 우리가 평생 믿어온 상식이 뭐야? 고기를 많이 먹어야 단백질 보충이 된다. 아니야. 이건 청년들 이야기야. 놀라운 통계 하나 알려줄까? 60대 이상 시니어는 젊은 층에 비해 단백질을 아미노산으로 분해하는 위산과 소화효소 분비량이 무려 50% 이하로 급감해. 이게 무슨 뜻이냐? 네가 100g의 고기를 먹어도 네 몸속 근육으로 가는 건 반도 안 된다는 거야. 비유해 볼게. 네 몸은 오래된 공장이야. 원자재를 아무리 덤프트럭으로 들이부어도 분쇄기가 고장났으면 그 원자재는 공장 마당에 쌓여서 썩기만 하겠지? 그게 바로 네가 느끼는 독소와 가스야. 흡수 안 된 단백질은 장내 유해균의 먹이가 되어서 네 혈관을 탁하게 만들 뿐이라고. 넌 지금 근육 키우려다 장만 썩히고 있었던 거야. 소름 돋지 않아? 지금 이런 생각 들지? 백수야, 그래도 안 먹는 것보단 낫지 않아? 근육 빠지면 큰일 난다던데? 자, 여기서부터 진짜 재밌어진다. 우리 뇌는 숫자의 함정에 아주 취약해. 하루 단백질 몇 그램 먹어라 하는 숫자를 채우면 건강해질 거라는 가짜 안도감을 느끼거든. 사람들이 진짜 모르는 게 뭐냐면 단백질은 질량이 아니라 아미노산 조합의 게임이라는 거야. 근육을 만드는데 꼭 필요한 필수 아미노산이 적절한 비율로 들어오지 않으면 아무리 고기를 산더미처럼 먹어도 우리 몸은 그걸 그냥 쓰레기로 인식해서 내다 버려. 넌 지금 난 오늘 고기 먹었으니까 근육 생기겠지 라는 심리적 위안에 속아서 네 간과 신장을 24시간 풀가동으로 혹사시키고 있는 거야. 단백질 찌꺼기 처리하느라 간 수치 올라가고 신장 망가지는 줄도 모르고 말이야.
그럼 이제 어떻게 해야 하냐고? 무조건 고기 양만 늘리는 무식한 방법 대신 이 3단계만 따라해봐. 한 달만 지나도 허벅지가 탄탄해지는 게 느껴질 거야. 1단계, 잘게 쪼개서 먹어라. 기계적 분해. 치아가 안 좋으면 단백질 흡수는 끝이야. 고기를 먹을 땐 무조건 다진 고기나 아주 얇게 썬 고기를 선택해. 위장이 할 일을 입에서 80%는 끝내줘야 해. 씹는 맛 찾다가 네 근육 다 놓친다. 믹서기에 살짝 갈아서 단백질 쉐이크처럼 만들어 먹는 것도 시니어에겐 훌륭한 전략이야. 2단계, 식초와 발효 제품을 곁들여라. 화학적 분해. 고기 먹기 전이나 중간에 사과 식초 한 스푼을 물에 타거나 청국장, 낫또 같은 발효 제품을 함께 먹어. 얘네들이 네 몸속에서 고장난 분쇄기 역할을 대신해줘서 단백질을 아미노산으로 쫙쫙 쪼개주거든. 그래야 비싼 고기가 똥이 안 되고 근육이 되는 거야. 3단계, 식물성 플러스 동물성 섞어 먹기. 아미노산 퍼즐. 고기만 먹지 말고 두부, 계란, 북어, 콩을 섞어 먹어. 동물성 단백질의 필수 아미노산과 식물성 단백질의 식이섬유가 만날 때 흡수율이 폭발해. 특히 류신이 풍부한 계란은 시니어 근육 생성의 치트키니까 매일 챙겨 먹어. 사람들이 진짜 모르는 게 뭐냐면 건강한 노년은 무엇을 먹느냐가 아니라 무엇을 흡수하느냐에서 결정된다는 거야. 80세 넘어서도 등산 다니고 허벅지 탄탄한 어르신들, 그분들이 매일 소고기 스테이크 썰어서 그럴까? 아니야. 그분들은 소화되는 만큼만 아주 영리하게 나누어서 먹는 법을 아는 분들이야. 남들이 고기 좋다니까 하는 유행에 속지 마. 네 몸의 소화력을 믿지 말고 시스템을 믿어. 자식들한테 나 요즘 근력이 없어서 걷기가 힘들다 하고 걱정 끼치기 전에 오늘 네 식탁 위에 있는 그 덩어리 고기부터 잘게 다져. 물량만 채운다고 수영장이 안 만들어지듯 아미노산 조합이 안 맞으면 근육은 절대 안 생겨. 사실 말이야, 난 네가 이 영상을 여기까지 봤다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강인한 노후를 보낼 자격이 있다고 봐. 넌 이제 단백질만 밀어넣는 초보가 아니라 네 몸의 자원을 효율적으로 관리하는 백세 사령관이야. 도움됐어? 그럼 잊지 말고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줘. 이거 네 근육을 지키는 가장 확실한 인투자야. 그리고 댓글에 나는 오늘부터 고기를 잘게 다져서 먹는다 라고 다짐을 적어봐. 네 다짐이 네 허벅지 근육을 다시 춤추게 할 거야. 난 네 몸이 껍데기만 화려한 건물이 아니라 속이 꽉 찬 콘크리트처럼 단단해지길 진심으로 응원해. 단백질의 오해에 더 이상 속지 마. 알았지? 백세였어.